안녕하세요. 오늘은 3D 프린터로 출력한 그루트 화분을 채색해 보았습니다. 붓과 물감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. 초등학교 졸업한 이후로 붓을 처음 잡아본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아크릴 물감은 처음 써봤는데 물에 약간 희석해서 쓰거나 물감을 바로 발라도 되는데 빨리 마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가지 색깔을 칠하는데도 큰 어려움 없이 색을 칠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3D 프린터도 처음 출력하다 보니까 조금 잘못 출력된 부분들이 있긴 한데 버리긴 아까우니까 그냥 채색을 했습니다. 눈 같은 경우에는 채색을 다 하고 약간 반짝거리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투명 매니큐어를 살짝 칠했습니다. 칠하기 전보다 확실히 칠한 후가 나은 것 같아요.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호작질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